유튜브 사장님들 안녕하세요. 저는 마술 쌉니다. <laughs> 고막 테러를 하기, 하기 위한 준비였습니다. 자, 주소님 안녕히 가시고요. 자, 오늘 랜덤 포켓 미션 보시는 바와 같이 로드금지 우정님 오만원 미션이고요. 이십 분 컷. 거기서 아이유님께서 거기서 아이유님께서 이 조건에 트레이너를 다, 다 잡으면은 플러스 만원입니다. 정말 어렵겠죠, 여러분들? 지금부터 출발합니다. 오늘의 포켓몬부터 검색해보도록 하죠. 잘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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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씨 이 번. 잠깐만요. 아, 약간, 약간, 약간 안 좋은데? 야, 글라이거, 마릴리 이런 거 아니야? 제발, 가자! 아, 잠깐만, 얘들아. 이거 잠깐만 쉬었다 갈까? 아, 어제부터가 그제부터가 노고치 채팅하신 분이 그렇게 계셨거든요. 누구지? 그렇게 노고치 채팅한 사람이 있었거든요? 트위치에서? 아, 유튜브였나? 아, 누구더라? 기다려. 나 포기하지 않아. 이름은 아이유 하겠습니다. 어? 아, 안 해? 아! 분... 아, 기분이 좋구나. 기분 노가다 할 때 다섯 번 쳐야 되네. 자, 오 레벨 올릴게요. 얘, 얘는 그냥, 그냥 노가다가 어려울 것 같아서 사, 사, 사탕으로 했고요. 노고치가 전설이라고요? 그렇게 보이십니까? 개벌레인데요? 괜찮아 얘들아. 형, 형들 보여줄게. 야, 내가 보여줄게. 진짜 보여줄게 얘들아. 이십팔 분 늘려줌.
웃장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 이십팔 분으로 늘려줌.
아니, 로드 금지나 푸세요. <laughs> 아니, 암만 시간 늘려도 간다 간다 얘들아. 가겠습니다. 출발합니다. 가자. 물 한잔 마시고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준비. 아, 로드킬 뺄게요. 자, 뺐습니다. 육 번. 준비. 스타트! 가자! 그래, 분노! 분노! 그렇지! 자, 가, 가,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만 먹으면 다 할 수 있죠. 할 수 있다만 먹으면 다 할 수 있죠. 자, 갑시다. 자, 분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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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노 마무리 경험치. 와, 레벨이 안 올랐어. 잠깐만. 야, 레벨이 안 올, 지금 레벨 안 올랐어, 지금? 야, 레벨이 안 올랐어. 실화야, 잠깐만. 이건 아니지. 야, 이거, 이건 아니지. 야, 노고치 잡고서 다른 애 키우면 안 됩니까? 이걸로 포, 잡아 포켓 마스터라고요? 오케이. 콜. 야, 그럼 나 그냥 클리어의 목적 둘게. 타임 어택은 내가 의미가 없고, 내가 볼 때 타임 어택은 의미가 없어, 이거는 얘들아. 어, 이거 절대 의미 없어. 자, 기다려. 설정해서 이거, 이거, 이거 갑니다. 저장하고 저장, 저장 안 해요. 어머니, 죄송해요. 자, 도망치고 밑으로 싸움입니다. 자, 분노. 자, 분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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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노. 자, 분노로 마무리합니다. 자, 올라가서. 하지만 저는 포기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 미션을 받으면 포기하면 안 돼요. 왜냐? 이거는 포기하는 건 남자가 아니야, 일단. 어? 스트리머로서, 비제이로서, 유튜브 크리에이터로서 미션 받았다. 포기한다? 그거는, 그거는, 아, 그, 그거는 안 되지. 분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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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노! 십 레벨. 그럼요, 즐기, 즐겨하자. 야, 즐기자. 야, 즐겨, 즐겨. 자, 올라 치료만 합니다. 자, 낭자가 아니라요, 남자요. 아, 제가 발음이 그렇게 이상한 거예요, 여러분들. 마술싸 화이팅! Thank you! 고마워. 너도 화이팅! 화이, 화이팅! 자, all battle. 자, 분노, 분노, 분노. 자, 레벨 좀 올릴게요. 일부러 일로, 일로 가겠습니다. 레벨 좀 올리고 갈게요. 어차피 이십팔 분이면은 노가다 시간 좀 돼요. 자, 마무리. 자, 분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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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노. 가자, 꼬리 선문! 와, 미쳤네. 야, 야, 이럴 때 한번 케이씨 좋은 거 나와주면 얼마나 좋냐, 솔직히 얘기해서. 그지? 하필 이런 게 나와도 이런 게 나와. 자, 우파 덤비세요. 자, 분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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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노 마무리. 자, 십이 레벨. 자, 비키시고 치료하는데 괜찮아. 얘들아, 괜찮아. 자, 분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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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노 마무리합니다. 자, 올라가서, 자, 여기다 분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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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노 마무리. 먹고 도망치고 나가서 치료받고 올게요, 여러분들. 야, 체육관을 그 뭐냐, 일 차 관장 존을, 체육관, 아니, 사천화 존을 이십 분 컷 해보자. 이십 분 컷, 이십오 분 컷. 자, 마무리. 자, 보세요, 여러분들. 제가 지금 머리를 좀 많이 굴리면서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말이 좀 적을 수도 있어요. 어차피 솔직히 말하면 시간 안에 끄는 건 거의 불가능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가겠습니다. 나 마술사예요, 여러분들. 포기를 모르죠. 자, 가자. 자, 야도놈을. 자, 꼬레 잡습니다. 꼬레 잡습니다. 자, 올라가서 왼쪽. 자, 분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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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노 마무리 경험치. 상처. 자, 한 번 더 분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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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노. 한 번 더 분노, 분노 마무리 경험치. 한 번 더 분노, 분노, 분노 마무리 경험치 받습니다. 이거 분노가 나쁘다고 할 수는 없어, 초반에. 어. 자, 올라가서 분노. 독만 걸어줘, 독만. 오케이. 자, 분노, 분노. 아씨, 마비 걸렸어. 자, 올라가서 왼쪽 치료만, 치료. 오! 개망! 로드가 안 돼요, 여러분들. 자, 분노, 분노, 분노. 자, 뱀의 미소. 자, 진흙 뿌리기. 자, 분노. 와, 망했어. 망했어, 망했어. 개, 개, 개망했어, 개망했어, 개망했어. 다, 답이 없어, 답이 없어, 답이 없어. 답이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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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없어, 없어, 없어. 답이. 아니, 이거 왜 배워? 어, 잠깐만. 망했는데? 기술이 없는데? 아, 체육관 하면 안 잡았네. 와, 답이 없는데? 잠깐만, 다시 하자고요. 캐터피 뿔치기를 못 잡아요. <laughs> 와, 뿔치기를 못 잡네.
오짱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 다들 괜찮다 하시면 다시 하죠 키키으.
아이유님 괜찮으십니까? 그냥 노고치 실패. 와, 야, 오늘 레, 레, 레게노다. 타임어택 첫 실패 아닙니까 지금 이거? 고스트 같은 경우는 진짜 뽑기 운이 아예, 아예 없는 거고요. 도전할 만한 가치가 있는데 실패한 거는 처음이에요. 와, 오졌다 이거. 레게노.